네, 지난 월요일에 이어서 바울의 밀레도 설교, 즉 바울이, 바울의 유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 본문은 사도행전에서 사도 바울이 믿는 자들에게 하는 유일한 설교입니다. 특별히 영적 지도자로 남겨진 장로들에게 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의 재직들에게 의미가 깊은 본문이기도 합니다. 또한 교회를 위해서 세워진 우리가 어떤 자세로 교회를 보살피고 임해야 할지도 깨닫게 해주는 본문입니다. 성도님들, 교회를 다니시면서 이렇게 남은 좋은 기억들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으십니까? 저는 어렸을 때 교회에서 성경 암송을 해서 또 상을 받았던 어떤 그런 기억들도 있고, 자랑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laughs> 그런 기억이 있다는 거고요. 네, 수련회를 가서 은혜를 받았던 기억들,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 중고등부 친구들과 또 이렇게 밤새서 올나이트를 했던 기억들도 있고요. 또 주일학교 선생님이 맛있는 것도 사주시고, 또 어린이날 선물도 사주시고, 또 성경 공부도 재미있게 했던 기억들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좋은 기억들이 있습니다. 또 이런 기억들은 제가 어릴 적에 이제 신앙이 형성될 때 좋은 배경이 되었던 기억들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저에게 신앙의 기초가 된 기억을 생각해 보면 아무것도 잘 모르던 대학교 일 학년 새내기 때 기독교 동아리에서 이제 성경을 가르쳐 주셨던 리더님이 떠오릅니다. 저보다 누나이셨, 한참 누나이셨는데 성경 공부를 귀찮아했죠. 대학교 새내기니까 놀러 다니고만 싶고 막 이러는데, 그래서 그 귀찮아하면서 이제 약속도 자주 펑크를 냈습니다. 그런데도 어, 맘대로였던 저를 잘 이끌어 주셔서 어, 그리고 그렇게 섬겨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분과 성경 공부를 하면서 어, 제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도 뭐 모태신앙으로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것은 그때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어, 저에게는 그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언제나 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다 보면 저는 그 대학교 일 학년 때의 기억으로 돌아가서 그 리더분과 했던 성경 공부, 또 그분이 나를 섬겨줬던 그 모습으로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이 그대로 담겨 있는 그런 기억입니다. 기억과 모본. 사도 바울이 밀레도의 마지막 설교에서 에베소 장로들에게 이 두 가지를 애타는 심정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고 무엇을 모본으로 삼아야 할지를 이 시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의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바울은 먼저 장로들에게 교회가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것임을 주지시키면서 교회를 보살피도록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복음을 왜곡시키는 사람들이 일어날 것임을 이렇게 경고하면서 장로들에게 경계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서 개역개정은 이제 삼가라라고 이렇게 표현을 썼는데 사실은 번역이 좀 약합니다. 헬라어의 원어를 보면은 계속해서 주의하라, 계속해서 경계하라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복음을 위협하는 그런 세력 앞에서 영적인 지도자들이 또 교회의 직분자들이 가져야 할 자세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이후에 에베소 교회는 영지주의에 빠진 니골라당이 들어와서 이제 크게 영향을 미치기도 했다는 것이 계시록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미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일깨어, 즉 깨어 있으라고 말합니다. 깨어 있어서 사도 바울이 했던 사역, 삼 년이나 밤낮으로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 머무는 삼 년 동안 복음을 전했을 뿐만 아니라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한 그들을 위해서 말로만이 아니고 이제 밤낮으로 쉬지 않고 섬기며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각 사람마다 그 필요한 말씀으로 그들에게 권면을 했습니다. 단순히 지식만 전달한 게 아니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전하고 양육했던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은 보시면 일깨어 그리고 기억하라 라는 겁니다. 깨어 있어서 이제 파수꾼처럼 방심하지 않고, 아, 이 정도면 됐다. 내가 이 정도로 믿음 생활을 잘하면 됐다. 그런 안주하는 자세가 아니라 경계하는 모습으로, 경계하는 자세로 깨어 있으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깨어있지 않으면 넘어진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렇게 깨어 있으면서 교인들에게, 이 교인들을 위해서 장로들이 자기처럼 살아줄 것을 당부한 것입니다. 자꾸 장로님만 강조하는 것 같은데 우리 모두에게 <laughs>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깨어 있어서 이제 사도 바울이 했었던 이런 모든 일들을 우리가 서로 감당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자신이 삼 년 동안 에베소에서 각 사람에게 훈계하였던 것을 또 기억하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 보고 듣고 배운 것을 기억하라라고 하면서 늘 마음에 새기고 있다가 이 가르침과 다른 것이 들어오면 분별해서 물리쳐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바울은 그들을 주님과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자신을 온전히 의탁하는 사람만이 말씀으로 세움을 받아서 다른 사람을 또 말씀으로 권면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을 이어받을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적 지도자이며 아비였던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떠나게 되면서 남겨지는 성도들과 교회를 위해서 뜨거운 마음으로 이 말을 남기고 있습니다. 깨어서 그 모든 일들을 기억하고 주의 은혜의 말씀으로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야 할 것을 말씀하고 그 기업을 소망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또 무엇을 기억하라라고 하고 있습니까? 삼십삼 절과 삼십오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아멘. 그래서 삼십삼 절 이후로 보면 복음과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스스로 일을 하면서 자신들의 쓰는 것을 충당하고 모든 일에 모본을 보여주었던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바울은 이제 일 세기 당시에 은이나 금이나 의복으로 이렇게 대변되는 세상의 물질, 또 세상의 그 부귀를 삶의 목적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에게 있는 이 텐트를 만드는, 이 천막을 만드는 기술을 가지고 자기가 벌어가면서 전도를 감당하고 복음을 위해서 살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손으로 천막을 제조하면서 또 이제 전도에 필요한 경비를 충당하고 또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 선교비를 일정 부분 받은 것 같지만 자기가 대부분 일을 하면서 사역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수고를 가지고 약한 사람들을 돕고 오히려 주는 삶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섬겼던 것을 이제 에베소의 장로들에게 떠오르게 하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자신의 필요한 경비뿐만 아니라 동행자들의 경비도 부담하고 또 약한 자들을 돕는 삶까지도 네, 감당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의 일방적인 주장이 아니었고요. 이 사실을 언급하면서 여러분들이 아는 바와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장로들도 그것을 다 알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뜨거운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였던 것, 그리고 자신이 직접 일을 하면서 모든 것을 충당하고 약한 사람들을 돕고 모본을 보여줬던 것을 또 기억하라라고 이렇게 두 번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이제 겨우 삼 년밖에 되지 않은 이 에베소 교회를 이제 초, 이 초기 교회였던 에베소 교회를 떠나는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물가에 어린아이를 내놓는 마음과 그 심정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을 누구에게 하고 있습니까? 교회의 중요한 중직자들, 또 영적인 지도자들에게 이 고별의 말을 남기고 있는 겁니다. 자기가 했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성도들을 위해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기도하며 말씀을 전했던 자신의 모습을, 그리고 또 약한 자들을 또 섬기고 자기가 경비를 벌어서 충당하면서 모든 것에 모본을 보였던 일을 기억하라고 이 두 가지의 기억을 부탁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그렇게 산 것을 이들이 다 보고, 보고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그랬었지 하고 옛 생각을 떠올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추억입니다. 추억이 아니고 기억하고 그것을 그대로 하도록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모본으로 보여주었던 사도 바울의 삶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믿음의 모본을 보인 것처럼 그들도 이제는 성도들을 위한 믿음의 모본이 되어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겁니다. 시흥의 성도님들, 오늘의 말씀처럼 기억하시고 모본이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나보다 약한 지체들, 또 믿음으로 섬겨야 되는 필요한 그런 교우들이 있다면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기도로 중보하고 나의 것을 나누는 모본을 보이는 삶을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 모본이 계속해서 기억되고 순종으로 이어져서 우리 시흥교회가 든든한 믿음 위에 서가는 그런 건강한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